용정 제가 심판 볼까요?
누가 핑크가 사실 이기고. 야, 누가 이기고 있어? 두영아, 두영아, 누가 이기고 있어? 만약에 45도에서 페인트 초점을 있으면 다시 패스 주기 되게 힘들어.
네.
왜냐면 그 자리 워낙 좁은 자리라서 패스하려다 몸싸움에 밀려가지고 패스를 뺏길 가능성이 많거든.
네. 네.
그럼 이제 예술 같은 경우는 이제 주면 몸싸움 밀려가지고 뺏길 수 있기 때문에 못 준단 말이야.
네.
어? 어? 하고 있지.
약간 밖에 있다가 괜찮은 타이밍일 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?
그치? 그치. 거기 페인트 존 쪽에 처음부터 들어가 있으면 패스를 주기도 힘들고 설령 너한테 패스가 갔다고 해도 바로 붙기 때문에 네가 슛을 못 쏴.
네.
제일 좋은 거는 외곽 라인 쪽, 외곽 밖에 있으면 너무 힘드니까 외곽 뭐 살짝 한 발자국 앞쪽에 있다가 그 너랑 이제 딱 눈이 맞았을 때 그 타임에 네가 들어가서 받아가지고 곧장 슛을 쏘든지 패스를 하는 게 낫지.
네. 네.
페인트 존에 미리 그 근처에 들어가 있으면 패스 받기도 힘들고 패스를 설령 받아도 네가 슛 쏘기 힘들어.
음.
거기다가 또 문제가 뭐냐면 네가 너희 팀 4, 5번이 동선을 방해하는 게 돼.
네. 음.
그래서 가끔 전에 들었을 거야. 네가 이렇게 자꾸 들어와 있으면 누가 자꾸 나가라고 하는 이유가 네가 그 자리에 있으면서 수비를 네가 끌고 온단 말이야.
네. 음.
그러면 4, 5번 입장에서는 네 페인트 존이 자기 거기서 움직여야 되는데 딱 있으니까 싫어하는 거지. 예를 들어 지금 동인이 방금 위치 봤어? 저는 엔드 쪽이 나아. 엔드 쪽에 있다가 거기서 한 발자국 좀 앞으로 와서 쏘면 되잖아.
엔드 쪽이 아예 저 끝인 거예요?
근데 그것도 처음부터 그쪽 가지 말고 딱 타이밍에 그쪽 가는 거지.
네.
그리고 네가 엔드 쪽 가면 결국에는 네가 엔드 쪽은 상대편이 앞선에 있는 수비가 너 엔드 쪽으로 내려오든지 밑에 3번 수비가 너한테 붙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붙을 거란 말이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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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히려 거기가 더 널널할 수가 있어. 그리고 너희 팀 스크린을 잘 이용하는 거야. 너희 팀 스크린. 일부러 드리블 칠 거면 너희 팀 스크린 있는 쪽으로 치는 거야.
네.
지금 현우 위치 봐봐. 현우 위치. 저런 위치.
네.
딱 슛 쏘기 좋은 위치에 가 있는 거야. 골 받기 좋은 위치. 그러니까 단신이 페인트 존 가까이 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.